일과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여 기약분수로 나타내시오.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곱해보도록 할게요. 일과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은 일과 삼분의 일은 분모는 삼 그대로, 분자는 삼과 일의 곱에 일을 더한 사, 요렇게 가분수로 나타내주죠. 삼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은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계산해요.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하여 답은 삼분의 일로 표현합니다. 또 다른 방법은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생각해서 곱해주는 거예요. 일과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, 일과 삼분의 일이 일 더하기 삼분의 일과 같은 것이니까 여기에 사분의 일을 곱한다 라고 하면 이렇게 따로 따로 곱해서 더해주자. 즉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한다. 그러면 일 곱하기 사분의 일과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을 계산해서 더해주면 되는 것인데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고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은 십이분의 일이니까 그럼 이걸 계산할 때 사분의 일을 십이분의 삼으로 여기에 십이분의 일을 더해주니까 십이분의 사, 약분하면 기약분수로 삼분의 일, 바로 이런 과정들이 들어가는 거죠. 여러분, 이걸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 어떤 것이 더 계산을 하는데 편리한 방법인지 알 수 있겠죠. 바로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것이 더 편리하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.